선물거래 수수료 70% 셀퍼럴 혜택에 입금 금액의 50%를 지원받을 수 있는 선착순 증정금 이벤트까지 지금 바로 모든 혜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파격적인 혜택으로 선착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솔루션 TV의 차트 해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인 거래 수수료를 70%까지 바로 셀퍼럴 적용할 수 있는 바이독스 거래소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수료 부담이 큰 스캘핑 매매에 활용하기 좋은 거래소인데요. 거래소 자체에서 입금 금액의 50%까지 증정해주는 선착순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이벤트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은 영상 뒷부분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 본론으로 돌아와서 최근 코인 선물을 하는 트레이더들은 하나의 거래소만 이용하지 않습니다. 한 거래소에 모든 자산을 두고 트레이딩을 진행할 경우 다양한 리스크에 노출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FTX 사태처럼 거래소의 파산으로 인해 입출금 등 모든 서비스가 중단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고, 해킹 또는 기타 이슈가 발생할 경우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장치가 없기 때문에 트레이딩의 특성이나 전략에 따라 여러 거래소에 자산을 분산시킨다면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트레이딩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3, 4개의 거래소로 나눠서 트레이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거래소 자체의 트레이딩 봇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OKX 거래소에서 자동 매매를 돌리고 있고요. 수익 매매는 빙엑스 거래소, 수수료 부담이 큰 스캘핑 매매는 높은 요율로 셀퍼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바이독스 거래소와 tapbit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 전략과 성향에 따라 거래소를 나눠서 운용하게 되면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트레이딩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그중 이번 영상에서는 최대 70%까지 수수료 셀퍼럴 적용이 바로 가능하고 입금 금액의 50% 증정금 이벤트까지 진행 중인 바이독스 거래소 회원가입 방법과 KYC 인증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청하고 계신 영상 본문과 고정 댓글을 보시면 바이독스 거래소 70% 셀퍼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회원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로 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즉시 70%의 수수료 셀퍼럴 적용이 가능하고 증정금 이벤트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회원가입과 KYC 인증을 완료하신 분들께서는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UID와 함께 연락을 주셔야만 70%의 셀퍼럴 혜택과 증정금 혜택을 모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바이독스 거래소 가입 화면이 뜨는데요. 이메일 먼저 작성해 주시고요. 비밀번호는 소문자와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조합해 8자리 이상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referral code 칸에 XHG 숫자 2 대문자 NV 입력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동의 항목에 체크를 하신 뒤에 register 클릭하시면 가입하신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발송되는데요. 6자리 숫자 입력하고 컨펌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여기까지 회원가입을 진행하시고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UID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6자리 숫자로 된 UID를 복사하셔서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UID를 남겨주시면 즉시 70% 셀퍼럴 혜택이 적용됩니다. 다음 KYC 인증 절차에 대해 알아볼게요. 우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KYC 인증 메뉴로 접속합니다. 왼쪽에 KYC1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국가는 82라고 검색하시면 세 번째에 사우스 코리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신분증 유형은 소지하고 계신 신분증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성함 입력해 주시고 면허증의 경우는 면허번호 입력해 주시고 신분증의 경우 주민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생년월일도 입력해 주시고요. 신분증 앞면을 촬영해서 업로드 해주시고 컨펌 클릭하시면 KYC 인증도 간단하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금 금액의 50%를 증정금으로 받으실 수 있는 선착순 입금액 증정 이벤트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생상품 계정에 최소 1000테더 이상 입금 시 입금 금액의 50%를 증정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4999테더까지 지원되는데요. 1000테더 입금 시에는 500테더를 증정금으로 받을 수 있고요. 10,000테더 입금 시에는 4999테더, 20,000테더 입금 시에도 최대 4999테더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증정금의 유효기간은 일주일이고요. 일주일 내에 증정금의 3배 이상 수익을 실현해내면 시드 포함 증정금까지 모두 출금할 수 있습니다. 입금 금액의 50% 증정금 혜택은 상당히 파격적인 혜택으로 선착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가입 즉시 70%까지 셀퍼럴을 적용할 수 있는 바이독스 거래소 회원가입 및 KYC 인증 방법과 입금 금액 50% 증정금 이벤트까지 알려드렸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효율적인 수수료 관리와 다양한 거래소 활용이 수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영상 본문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회원가입 진행하시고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UID와 함께 연락 주시면 수수료 혜택을 즉시 적용받으실 수 있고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공적인 트레이딩의 첫걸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솔루션 TV의 차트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